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어, 감각동사 그리고 형용사 파트, 감각동사, 형용사. 이 감각은 뭐냐면 맛보다, 뭐 들리다, 또 음, 냄새가 나다, 음, 느껴지다 이런 게 감각동사예요. 그리고 형용사 파트 어, 배우겠습니다. 어, number one, 소라 looks, 자, 보인다. 감각동사가 무엇이 있을까요? 한번 바라볼까요? Look, 보인다. Sound, 들린다. Smell, 냄새가 난다. And uh, 또 뭐가 있어요? Feel, 느끼다. 뭐 이런 단어가 감각동사. 감각, 느낌, 음. 이런 단어들 다음에는 예를 들어서 맛있게 보인다. 예를 들어서 맛있게 예, 보입니다. 맛있게 하면 deliciously 이렇게 부사로 보이잖아요. 그렇지만 그것은 it looks delicious 이렇게 한다는 거죠, 여러분. 그리고 음 그거 냄새 너무 좋아요. 냄새 너무 좋아요. It smell. 여러분, 나눠 I 말고 you 말고 나머지 한 개 있을 때는 동사의 s나 es 현재일 때 기억나시죠? 냄새가 나고 있네요. It is smelling이에요. 음, 하지만 냄새나다 it is smelling 이렇게 잘 안 쓴답니다. It smells well 아니고요. 아니에요. It smells good 이래요. 그러면 uh, it sounds It sounds fun. 어, 웃기게 들린다. So, it sounds fun. And that feels 어, 정말 부드럽게 느껴. 저거 느낌 정말 부드럽다. 부드럽게 느껴진다. 부드럽게 softly잖아요. 하지만 부드러운 느낀다 이렇게 하세요. Soft. So that looks 음, Badly가 아니라 나쁘게 할 때 badly지만 bad 이렇게 형용사를 써줍니다. So number one, 소라 looks 보인다, looks 행복하게, 행복한. 선생님이 형용사 쓰라 그랬죠? 형용사는 이렇게 행복한, 네, 행복한, 예쁜, 놀란 니은으로 끝나며 명사를 꾸며주는데요. Happily, I를, Y를 I로 고치고 이렇게 ly를 갖다 행복하게라는 부사. 부사는 뭐죠? 뭐가 부사죠? 알죠? 이렇게 동사를 꾸며주는 게 부사랍니다. 그러면 형용사를 쓰세요. 행복한 보인다 이렇게 하세요. 행복하게 보인다지만 어, 감각동사는 행복한 보인다 이렇게 써요. Looks good, looks happy. I felt terrible, 끔찍한. 이거 쓰세요. Terribly 끔찍하게. 아니요, 아니요, 절대 아니요. So, terrible. Linda felt terrible. I felt happy. You felt good. She felt sad. They felt lucky. 오메 오메 여기는 y가 붙었어요. 그죠? 그렇지만 uh, they felt lucky. 이 부분에 또는요. Wow, so big. Oh my God. I felt happy. You feel good. She felt sad and they felt lucky. Lucky는 형용사예요. 네, 그렇습니다. 형용사입니다. 형용사는 뭐냐 말이죠. 형용사입니다. 그러면 lucky는 부사가 되려면요. Luckily, luckily라고 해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런데 mushroom이 있습니다. Mushroom, s가 안 붙었습니다. 명사 단수입니다. 숲도 붙었네. 그러면 그 버섯 스프는 헐, 과거가 들어갔습니다. Tasted. Sour하면 신입니다. 신. 그러면 형용사겠죠. Sourly, 시계. 오, 시계 안 써요. Tasted sour, 신 이렇게 형용사였습니다. That sounds good입니다. The apple smells so sweet입니다. Sweetly는 부사입니다. Smells so sweet, smells delicious 이렇게 합니다.
Harry, oh Harry, where are you? Where are you? I'm here. Where are you? 아따. Harry looks sad입니다. The steak tastes bad입니다. 왜 taste입니까? 스테이크 하나입니다. 오케이. I felt angry예요? 아니에요, 선생님. Angry, angry. 이거를 빼고 y로 고쳐야 돼요. The wine smells sweetly 아니에요. Sweet예요. Sweet예요. 그죠? 이거 아니에요. Sweet예요. Angrily 아니에요. Angry예요. Right? 고쳐 쓰는 거니까 이렇게 봤다. 다시 틀리게 해놓을게요. 여러분이 찾아보세요. Okay. The carpet feels smooth 하면 형용사, smoothly 하면 부사. 그럼 이걸 빼야 되겠죠? The carpet feels smooth 이렇게 해주세요. 자, 감각동사, 지각동사 부분에서 선생님이 조금 예문을 더 들어보겠습니다. Does it taste good? Does it smell sweet? Does it look good? Did it feel so nice? Did, did it taste sour? 이럴 때는요, 물어보는 말입니다. 참고로. 그리고 어, it doesn't taste good. It doesn't smell sweet. It doesn't smell sweet. 어, 좋은 냄새가 안 나요. It doesn't, 에고, 에고, 에고. It doesn't look wonderful. 이렇게 부정문. 과거면 didn't taste, didn't smell, didn't look. 이렇게 과거로 바꾸시면 되고, 지금 여기는 어, 감각동사입니다. 조금 지각동사 같은 경우는 보았다, 뭐뭐 하는 걸 보았다, 뭐뭐 하는 걸 들었다 이런 것도 있지만 감각동사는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씹고 뜯고 막 아이고 참 심해. 아무튼 taste, smell, look. 어, 사운드를 안 썼네. Sound, feel 이런 감각 동사예요. 그래서 어, 어, does it, does it sound Does it sound good? 어, 소리가 좋니? It doesn't sound good. It doesn't sound good. 이러면 오, 소리가 좋지 않아. 이런 말이 되죠. 자, 그러면 감각동사 여러분 잊지 말아 주시기 바래요. 바이바이.